Buongiorno. 저만 따라오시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이탈리아어 십일 탄입니다. 자, 오늘은 카페룽고에 대해서 볼 건데요. 카페룽고가 뭐지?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커피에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요, 카페룽고 잘 아실 겁니다. 자, 사실 이탈리아에서는요, 에스프레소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요, 그냥 caffè라고 하고요. 이 스펠링도 잘 기억해 두세요. C A F F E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모음의 악센트가 이쪽 방향으로 있다는 거. 이게 caffè인데 이탈리아에서는 그냥 에스프레소를 caffè 또는 caffè normale라고 하거든요. 자, 그런데 이 룽고는 과연 무엇일까? 룽고는 긴이라는 형용사가 되겠는데요. 자, 에스프레소보다 조금 더 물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우리 에스프레소 잔보다 우리 카페 룽고 잔은 조금 더 깁니다. 길어요. 자, 그래서 그 길다라는 의미 룽고 사용해서 카페 룽고라고 한다는 점, 그것은 바로 에스프레소보다 물이 조금 더 들어간 어, 커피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카페 룽고 두 번씩만 따라 읽을게요. 카페 룽고, 카페 룽고. 룽고는 긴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. 차오차오.